저는 지문 표시 기호나 확보해야 하는 유형의 표현들을 저만의 방식으로 정하고 많은 지문을 읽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반응할 수 있도록 체화하는 데 목표를 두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중계에서 1월 재수생 우선 선발반부터 공부하여 고려대학교 일어일문학과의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송재민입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지망하던 학교를 갈 수 있게 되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철저하게 관리를 받으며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했습니다. 러셀은 담임 선생님들의 철저한 관리와 우수한 면학 분위기 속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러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수능 성적표를 받고 성적에 만족하지 못해 바로 재수를 결심했습니다. 조금 쉬다가 시작할까 고민도 했지만 내가 집에서 노는 동안 남들은 계속 공부를 하고 있다는 생각에 불안해져서 마음을 잡고 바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재수를 시작하고 먼저 작년 수능을 꾸준히 분석했습니다. 수능에서 어떤 점이 부족했고 무엇을 보완해야 할지 생각했습니다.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선생님들이 주시는 N제 문제를 통해 재점검하는 시간을 가졌고, 이러한 재점검을 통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행동 강령을 세웠습니다. 6평 이후부터 9평 전까지는 낯선 문제나 지문들을 계속 마주하며 기존에 세워둔 행동 강령들을 적용하며 푸는 연습을 했습니다. 수능 직전에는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되는 사설 모의고사를 활용하여 실전 연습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시간 안에 문제를 푸는 연습과 사고 과정을 되짚어보며 접근 방식을 교정했습니다. 평가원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수험생활 내내 계속해서 봤습니다. 특히 틀린 문제들을 모두 오답노트화했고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고 자주 접하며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해서 풀어보는 데에 집중했습니다. 사설 모의고사 같은 경우 평가원에 비해 새롭거나 소위 말하는 지저분한 문제들을 많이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새로운 유형을 만났을 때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현역 때 국어를 5등급을 받았었는데 시험장에만 가면 긴장감 때문에 텍스트에 온전히 집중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문 표시 기호나 확보해야 하는 유형의 표현들을 저만의 방식으로 정하고 많은 지문을 읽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반응할 수 있도록 체화하는 데 목표를 두었습니다. 다양한 모의고사와 지문을 통해 해당 방식을 꾸준히 연습했고 결국 이번 수능에서 2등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먼저 러셀의 우수한 면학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주변 학생들이 모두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 너무 잘 보이고 공부를 안 할 수 없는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공부를 안 하면 뒤처진다는 생각이 들어 마음이 약해져 잠깐 쉬고 싶을 때도 마음을 다잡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음으로 수능 시간표와 동일한 표준 시간표입니다. 러셀 표준 시간표에 맞춰서 계속 공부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수능에 맞는 생체 리듬을 형성할 수 있었고, 이는 수능장에 가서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승강반 제도가 있다는 것이 좋았습니다. 저는 바른공부 자습 전용반에 입학할 때 HS반으로 입학했습니다. 수험 생활 내내 강반을 당하지 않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 단기적이지만 확실한 목표 설정을 할 수 있었고 적당한 긴장감 조성으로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공부에 전념할 수 있게 불편한 점이 있으면 바로바로 해결해 주시고 바저관 내의 면학 분위기를 위해 꾸준하게 학생들의 학습 상태를 점검하고 관리해 주시는 점이 좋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문을 닫는 학원들이 많았는데 러셀은 철저한 방역과 관리로 인해 단 한 번도 문을 닫은 적이 없이 1년 내내 잘 운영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불안감 없이 러셀 바저관에서 수험 생활을 잘 보낼 수 있었고 좋은 결과를 받아든 것 같습니다. 친구들은 다 대학에 다니고 있고 저 혼자 다시 수험생의 신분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 심적으로 굉장히 힘든 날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이럴 때 억지로 공부를 계속하기보다는 친구들과 만나서 얘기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으며 휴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를 통해 복잡했던 머릿속도 환기하고 다시 기운 차리고 공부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냉정하게 나 자신과 마주하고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지내다 보면 여러분들의 입시도 성공적으로 끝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